저는 그렇게 말을 드리고 싶은데요. 부동산으로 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새 부동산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 그냥 폐단 중에 하나는 거래 주기가 너무 짧아져 가지고요. 부동산을 거의 주식하듯이, 이분이 돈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이런 실거래 몇 번 하면은 이거 다 돈 다 녹거든요. 올라가니까 따라 사야 되겠다. 시장 분위기로 시점을 판단하려고 하세요. 인디안 기우제 같은 그런 것만 있거든요. 홀짝 게임만 열려 있는 겁니다. 현재는 소위 사십 퍼센트대 가격 하락을 끝냈는데, 그런 가격 하락이 이미 일어난 지역 중에서 교통교육이나 편의시설 요건이 달라질 지역들, 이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반등 실거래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까 제가 시점이랑 가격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일단 가격이 조정을 받아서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크게 높아지지 않은 상황인데, 이 가격도 사실은 임차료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했는데, 이 교통교육 편의시설 자연환경이 개선된다면은 올해의 임차료보다는 앞으로 올라갈 개연성이 높은 지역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기도권에서도 이런 지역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경기도권에서 교통망 호재로 이십 년에 지티엑스 라인 따라서 엄청나게 주택가격이 상승을 했었는데, 근데 그게 근거가 없냐 하면 없진 않죠. 근거는 있죠. 지티엑스가 건설된다는데. 근데 여기서 어디까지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걔가 건설되면은 얼마까지 좋아질까, 어떻게 임차료가 어느 정도 레벨까지 조금 올라갈 수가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냉정해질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지티엑스 어디 여기 건설되면은 와 붙어가지고, 그리고 그게 건설되더라도 언제 준공되냐에 따라 가지고 미리 땡겨 살 필요 없다 생각하거든요. 가령 예를 들면 고양시 킨텍스 일원에 그 원시티라는 이제 신도시가 건설이 되면서 지티엑스 A 노선이 건설될 예정이다 보니까 매매 가격이 일제히 점프를 했습니다. 삼십사 평 기준으로 십사억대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해당 지역의 전세는 오억 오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오억 오천만 원의 전세는 현재 지티엑스 없으니까 그 전세 가격이죠. 지티엑스가 건설된다면 더 올라가겠죠. 근데 더 올라가면은 이제 매매가가 그거에 따라서 올라갈 텐데, 매매가는 미리 간 거예요. 지티엑스가 건설되고 입지가 좋아지는 그 미래의 선 호재를 땡겨가지고 미리 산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서 기다려야 돼요. 이 가격이 적정한지에 대해서 시장평가를 받을 때까지. 저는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너무 미리 사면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그 가격을 받치는 건 결국 임차료 레벨인데, 임차료 레벨에 드라마틱한 상승이 없다면 그 가격도 버티기는 어려워지거든요. 송도도 마찬가지였어요. 송도 지역도 지티엑스 B 노선 건설된다 그래서 일단 일제히 다 펌핑 됐는데 지티엑스 B 건설 안 됐잖아요. 그리고 서울 구간에는 아직 시공도 못했고 사업자 선정도 안 됐고요. 얼만큼의 효용이 있을지 저희 아직 보지도 못했고, 근데 일단은 매매부터 일단 올려놓자 그래가지고 다 땡겨가지고 사는 거예요. 저희가 이게 자산시장에 갖고 있는 고유한 특성은 현재 확인할 수 있는 호재는 거의 대부분 다 반영을 하는데, 그게 실제로 숫자로 찍히야만이 결국에는 그 가격대가 지지가 되거든요.
이건 성장주는 다 이렇고요. 작년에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의 성장주들이 현재 예상 가능한 호재들을 다 반영한 성격이 있는데, 부동산도 이렇게 자산시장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것 같고, 근데 이런 과정에서 호재를 반영하고 그 다음에 미래 가치를 미리 땡겨오고 이런 부분은 전부 자산시장의 동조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파트 시장만 갖고 있는 문제는 뭐냐면 그래서 그게 싼 건지 비싼 건지 평가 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땡겨온 이 가격이 이게 설명 가능한 레벨인지 아니면 비싼 가격인지, 땡겨온 이 실거래가가 여기서 평가가 들어가 줘야 되는데 어, 이런 평가를 하지 않으면서 일단 올라가니까 시세 추종 평가를 하고 가격에 근거를 걸어버려 가지고 올라가니까 뭐가 있겠지, 내려가니까 뭐가 있나 보다 막 이러면서 너무 가격 베이스의 의사 판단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부동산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 그냥 폐단 중에 하나는 거래 주기가 너무 짧아져 가지고요. 뭐 부동산을 거의 주식하듯이 두 달 만에 사고 팔고, 등기 친 다음에 다음날 매도하고, 올 초 이월에 등기 쳤는데 팔월에 매각을 하고, 그러면서 일억 팔천만 원 손실을 확정하고, 이제 이분이 돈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이런 실거래 몇 번 하면은 이거 다 돈 다 녹거든요. 부동산에서 자산시장의 모습을 많이 닮아가고 있는데, 자산시장은 어떤 의미에서 투자자 보호를 하는 그런 수단들이 많이 발전이 되어 있어요. 주식시장이 저희가 이제 설립된 지 몇백 년 된 시장이고 중간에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근데 부동산은 그 투자자 보호를 위한 그런 수단은 발전이 안 된 상태로 그냥 금융시장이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만 대충 갖고 와서 시세 추종형 판단을 하도록 종용하고 있어서 지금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위험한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이슈는 전체 시장과는 그냥 무관한 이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뭐 중국인이 송도 부동산을 취득을 했는데 세무조사가 나온다고 하니까 저가에 일단 던진 건데, 그게 거래가 너무 없는 이십이 년에 있다 보니까 시장에 임팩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 전체 부동산 시장과는 매우 무관한 이제 그런 뉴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에는 큰 관심을 안 기울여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외국 부동산을 취득을 하고요. 지금 한국 사람들도 뭐 하와이에 있는 주택을 포함해 가지고 뭐 캐나다라든가 아니면은 베트남이나 이런 동남아 쪽 외국 부동산을 취득을 하듯이 외국인도 한국 부동산 취득을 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에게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좀 더 완화된 정책을 썼다는 게 지난 정부 때 상당한 비판 포인트였던 것 같긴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주하지 않는데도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세를 조금 세게 물리는 게 일반적인 경향인데, 우리나라는 취득세 부분에 있어서 그냥 주택수가 많으면 세게 물리거나 이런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거주주택을 취득할 때는 규제가 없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반대로 투자 목적으로 외국 자본이 한국 부동산에 너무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임차인들이 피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여러 가지 방어 기제를 만들어 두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고, 한국에 사는 외국인도 그냥 결국에는 한국인까지는 아니지만 거주민이라고 본다면은 그들과 뭐 엄청나게 큰 차이를 둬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은 아직 안 하고 있고요.
큰 영향이 있는 수준은 아니에요. 우리나라 민심이 중국에 대한 반중 정서가 조금 있는 편이고, 반대로 우리나라의 인구 가구 총조사를 해보면은 결국엔 중국인이 제일 한국에 많이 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중국 사람이 보유하고 있는 한국 부동산이 많은 건데요. 중국 사람이 한국 부동산 샀다, 뭐 반포 어디를 샀네 막 이러면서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우리도 미국을 가든 일본을 가든 그 나라 부동산을 다 사서 장기 거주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거든요. 주식시장을 예로 들어보면 주식시장의 사십 퍼센트 벌써 외국인 자본이고요. 그래서 외국인 자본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주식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 안 하는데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렇게 예민하게 나올 필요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나심 탈레브가 말했는데 skin in the game이라고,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행동하라는 건데요. 부동산이 좋아 보이면 부동산 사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그럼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부동산이 좋아서 산 사람이잖아요. 그쵸? 주식은 빵, 채권도 빵, 코인도 빵인데 집만 삼십 채래요. 이 사람은 집을 좋아서 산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은 그냥 포트폴리오만 딱 보면은 바로 답이 나와 있는 건데요. 거의 집에 반쯤 미쳐 있는 정도로 주택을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에게 저희가 스피커를 줘요. 마이크를 주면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보냐고. 그러면은 안 들어도 뻔한다는 겁니다. 뭐냐면은 좋게 말하겠죠. 자기 전체 포지션이 주택인데. 유튜브 씬에서는 그런 사람을 전문가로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집이 많은 사람은 집을 좋아하는 사람이지 집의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냥 집이 좋아서 집을 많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할 말은 답도 정해져 있어요. 집 좋다고, 계속 사라고. 자기가 그렇게 했으니까. 그래서 skin in the game을 과도하게 하는 사람을 자산시장에서는 어, 배격하도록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한테는 합리적인 의견이 나오지 않는다. 저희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들한테 뭐라고 하냐면은 분석 대상 자산을 소유하지 못하게 합니다. 분석 대상 자산을 소유하면은 우호적인 멘트가 나가니까요. 예를 들면 현대건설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현직 애널리스트가 제 개인 사비로 현대건설을 다 사요. 다 산 다음에 현대건설 좋다고 레포트 계속 쏟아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아예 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투자자 보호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 레포트를 보는 사람이 제 bias가 들어있는 보고서 내용을 보면서 투자했을 때 성과가 좋지 못할 수가 있으니까, 애초에 저한테 네가 현대건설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을 한들 너는 너 직업 윤리상 현대건설을 사서는 안 되고 최대한 중립 포지션에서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라. 이렇게 투자자 보호 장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현대건설이 좋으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그럼 너 애널리스트 그만두고 퇴직해서 주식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부동산에서는 주택 뭐 수십 채씩 갖고 있다는 거를 자랑을 하고요. 그러면서 어, 자기 주택 전문가라고. 많이 샀다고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냥 많이 산 사람이지. 그냥 많이 사면 전문가 와 부럽다 이러면서 저 사람 하는 말 되게 듣고, 근데 그 의견은 제삼자가 들었을 때 객관적으로 들을 수 있는 내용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bias가 꽉 차 있는 내용이에요. 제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유튜브를 보시고 투자한 사람들은 전 성과가 안 좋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은 이런 의견들이 같기 때문이겠죠. 주택의 전문가라는 사람이 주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전문가라는 생각. 그래서 그런 개념부터 달라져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별로 할 데가 없기는 했어요. 보통은 반대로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그걸 많이 갖고 있지 않으면은 왜 skin in the game을 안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개인들은 그냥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 사면 되는데요. 저는 만약에 인플루언서를 한다면은 그냥 인플루언서 윤리 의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자산군과 무관하게 이게 부동산과 코인이 이런 게 없어요. 코인도 똑같아요. 코인 이, 이만큼 갖고 있으면서 코인 좋대요. 머릿속에는 코인밖에 없으니까 코인에 대한 좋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냥 코인 좋다고 얘기하고 그거를 필터 없이 여과 없이 그냥 대중에게 송출하고, 그래서 자기의 bias를 그대로 노출하는 거죠. 근데 거주 지역에 부동산 사는 거는 각자 알아서 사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기 조건 맞춰서 사시면 되는데요. 투자 목적 부동산을 살 때는 이제 전체적으로는 기준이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기준이 없는 이유가 아파트가 싼지 비싼지 판단 기준이 아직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싸면은 싸고 upside가 보이면 좀 사고, 비싸고 아래로 좀 내려갈 것 같으면 안 사면 되는데, 부동산에서는 그 싸다 비싸다 평가가 아니라 앞으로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런 인디안 기우제 같은 그런 것만 있거든요. 홀짝 게임만 열려 있는 겁니다. 이거를 옛날에 소위 타이밍 전략이냐 pricing 전략이냐 이런 말을 천구백사십구 년에 벤자민 그레이엄이 했는데, 결국 자산이라는 건 좋은 시점에 사거나 좋은 가격에 사면 되는 건데 이 시점과 가격이 다르다는 걸 인정을 해야 되거든요. 내가 정말 좋은 가격이라면은 이십일 년 같은 시점이어도 저는 잘 샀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 낮은 가격에 샀다면은. 반대로 정말 높은 가격이면은 지금 같은 시점에서도 잘못 살 수가 있는 거여서 시점 전략이랑 가격 전략을 잘 수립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시점 전략은 보통 어떻게 추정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제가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은 시점을 잡는다는 것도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시점 부분에 대해서도 기준이 별로 없고 시장 분위기로 시점을 판단하려고 하세요. 주말에 뭐 집을 보러 많이 왔답니다. 몇 개 몇 개 몇 개 거래가 됐답니다. 그러니까 중개업 소발 뉴스들이 그 자체로 의미가 있긴 한데 이제 그게 전국 상황을 보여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지역 전체 상황을 보여주는 게 또 아니고요. 주택 가격을 움직이는 그 변수라는 거는 수급 밸런스랑 대출 환경이랑 경기적인 부분인데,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그냥 시세 추종형 시점을 잡으려고 하세요. 올라가니까 따라 사야 되겠다, 내려가니까 아, 지금 밀어 팔아야 되겠다, 이런 시세 추종형 시점을 잡으시는 것 같아서, 저는 부동산을 그러니까 거주가 아니라 투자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그 투자 대상 자산이 움직이는 원리가 뭔지, 그 자산을 움직이는 키 팩터가 뭔지, 좋은 시점을 잡기 위한 노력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자산이 싼지 비싼지에 대한 평가를 본인이 할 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투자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가치 판단하는 기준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제가 주식시장에서 현직 애널리스트 일을 하면서 뭐 현대건설이나 한국토지신탁, 한국자산신탁 뭐 이런 회사들에 대해서 이 주식이 지금 싸다 비싸다, 이 기업이 벌어들일 미래의 이익에 대비해서 현재 가격이 좀 싸다 비싸다 이런 평가를 하게 되는 건데, 근데 부동산도 비슷하거든요. 저희가 교통이나 교육 환경이나 편의시설이 개선되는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럼 개선된다고 생각하면 제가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하냐면 집값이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왜 집값이 올라가냐면 사실은 거기 임차료가 좀 튀거든요. 월세 백이십만 원짜리 집이었는데 지하철 노선이 그 집 단지 앞까지 오게 되면은 월세가 백사십만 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백이십에서 백사십만 원으로 올라간 거는 매우 펀더멘탈한 월세 상승 요인이 되는 거거든요. 현재는 백이십만 원의 월세를 내는 창출 자산이지만 미래에는 월 백사십만 원을 창출하는 현금 창출 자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현금 나누기 요구 수익률로 하는 상업용 부동산 모델로 보더라도 더 upside가 있는 그런 주택이 되는 거고요. 주택에 대해서도 이제 가치 평가를 하실 때 올해 지금의 임차료가 아니라 미래에 임차료가 올라갈 만한 지역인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미래의 교통, 교육, 편의시설, 자연환경이 바뀌어서 임차료가 올라갈 만한 지역이라고 생각된다면은 미래에는 매매가격도 올라 있을 거고요. 반대로 교통, 교육, 편의시설, 자연환경 같은 요인에 어떤 변화가 없는데 막연하게 이제 임차료가 올라가겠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략적 의사판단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 이제 이 현금 흐름을 토대로 이제 계산하는 모델을 만들어서 그냥 쓰고 있는데, 일반의 경우에도 어떻게 생각하시는 게 좋냐면은 본인이 사셔야 될 부동산이 투자 대상 자산이면은 그 투자 대상 자산의 가격을 본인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떤 지표가 변했을 때 얘가 어떻게 된다. 근데 저희는 그걸 다 알고 있어요. 저는 그게 임차료라는 거예요. 임차료가 올라가면은 필연적으로 그 부동산은 좋아지는 부동산이란 말이 되는 거고, 그런 지역을 매수를 하신 게 나을 것 같고, 각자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막 시세 추종형 부화뇌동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베이직한 부분을 보셔가지고 판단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점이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얘기인데 저는 그렇게 말을 드리고 싶은데요. 부동산으로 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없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집값이 빠진다면은 더 낮은 가격에 주거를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거는 주거 측면에서는 좋은 거죠. 근데 자산으로 투자 수익을 올리려는 입장에서는 이제 좋지 못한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거주와 투자는 이제 두 마리 토끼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 한 채 사면서 거주 만족도도 지키고 주택가격 상승을 통해서 내가 이걸로 돈도 벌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구조적으로 둘 다 달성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아닌가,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드리는 게 집을 산다는 게 이제 어떤 의미인지를 정하고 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년 또는 사 년 동안의 임대차 기간보다 더 긴 기간에 어떤 특정 지역에 거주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주거 서비스 측면에서 매수를 하는 거니까 그 주거 서비스의 매수는 정말 주거 그 자체로 판단해서 매수를 해야 돼요. 주택의 퀄리티는 괜찮은지, 학교랑 가까운지, 직장이랑 가까운지, 교통 좋은지, 편의시설이랑 자연환경이 좋은지, 내가 그걸 낼 돈이 있는지, 내가 이거를 내 소득의 열 배 이내로 뭐 이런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통은 주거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동시에 많이 올라가길 또 바래요, 차별적으로. 예, 근데 그 올라갈 지역은 소위 굉장히 이제 가격 하락폭이 커서 V자반등이 나오는 그런 지역이거나 아니면 다른 지역보다 더 압도적으로 그 지역만 좋은 지역이 더 초과 상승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거주만 본인 기준의 거주 요건을 충족시키는 지역이랑 투자 성과가 좋은 데는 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송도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뭐 셀트리온에 거주를 하고 계신 분에게 좋은 주거지는 송도 아파트가 되겠죠. 그래서 주거 목적으로 선택을 하면 송도 아파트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난 투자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인천 부동산보다는 딴 데가 좀 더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서울을 알아보자 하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는 주거로 사는 것도 아니고 투자로 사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맞는 주거지를 선택하는 거로 집을 사는 거랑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 사는 거는 완전 다른 방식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둘 중 하나에 완전 퓨어하게 집중을 하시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신문을 보시죠. 읽다 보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몰라요. 경제라는 언어가 안 돼서. 바이든의 어떤 한마디가 나의 호주머니에 영향을 줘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하겠다라는 종류의 한마디가 우리 아버지 직업을 바꿔놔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경제란 무엇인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요?